너무 걱정 마세요. 제금 매니저들이 대답 잘해줄거예요 검사하러. 조 도와주세요. 요 친구 제압할까요? 제거? 잡았고. 출산이 없구나. 내가. 올라올 녀석이 있을까? 분이 네, 게임 재밌게 하시고요 컴퓨터가 언팩을 금방이랑 총소문 제압돼요. 아, 그래요? 갑니다. 이러고 있을 시간 없어? 빨리 가자. 근데 왜 아직 매치 메이킹 중이라 뜨죠? 계속 지금. 파티가 성립이 되고 있는 건가 봐요. 그쵸? 혹시 이거 음성도 같이 되나요? 음성도 같이 공유되는 건가요? 아, 게임 내, 마이크. 야, 군요 음. 그럼 제마이크도이금 들리고 있는 건가요, 저분들이 어, 이걸 끌 수가 있나요? 어 이런 식으로 그럼 제제 목소리 나가는 건가요? 이, 이 사람들한테 제 목소리를 안 나게 하려면 어떻게 하죠? 그거는 그건, 어, 그건 없이 그냥 설정. 이거? 아니요. 이렇게 하면 됩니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혹시 닉네임 변경하는 법 있나요? 이거 아이디? 이 아이템을 아이템은 유한적인가? 아이템은 먼저 가져간 사람이 임자입니까? 이기뭐 있는데 아이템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아, 각자 루틴이니까 그럼 급할 필요는 없겠군요. 적군이 어디 방향에 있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위로 올라가는 길이 어디냐? 아, 저쪽이군요. 여기. 어 벌써 한타 하고 있네. 재밌는 걸나 빼고 하고 있었어? 같이 하지 나도? 고. 오! 빠따가 제일 위험해! 빠따 빠따 빠따부터 죽여야 돼요 레벨 4 됐네요 더 죽였고 제거 네 이게 디비전이라는 게임입니다 아, 무기술로 열렸습니까? 무기술로 열렸으면 당연히 껴줘야죠. 저는, 샷건을 끼겠습니다. 자, 우리 귀염둥이 친구들과 함께 가보도록 하죠. 네, 온라인 모드로 하고 있어요. 오초시 샷건 먹어커머니건 샷건 써봐야죠 화끈하게 안그니습니까 아무도 시커안 하지만 제가 하겠습니다커예니 시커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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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커머시다싹 해주고. 오, 이거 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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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부터 술탄번 던져야겠는데요. 그러네, 이드 도와줄게, 친구. 자네, 어머가 좀 필요해 보이는구만. 저쪽에 어그를 많이 끌렸으니까. 그래주고 한판 장전 은평패 오케이 샤카 오케이 오 샤카 꿀잼이구만 자 방향감각상실 피했고 이게 우두머리 잡은 게 아마 있을 텐데? 어디 있지? 저쪽인가요? 아닌가? 이미 뭔가. <�utta> 먹을 게 있다고 뜨는데? 음? 죽는 게안 되네요. 군용 M9. 이거 아니고. 녹색 빛 기둥이 있습니까? 아, 저 있군요. 음. 제 눈은 장식품인가 봅니다. 기계 정비공 무릎 보호대 아이템을 가졌습니다. 일단 팀과의 미션은 끝났죠? 천천히 보도록 하죠. 1573, DPS도 다 다르네요. 그리고 저기 아, 이게 끼고 있는 거군요. 이게 끼고 있는 거고. 권총, 군용. 또 이게 끼고 있는 건가? 레벨은 이게 더 높거든요? 이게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DPS 138. 비교를 좀 해보죠. 비교하기 편하네요 재전선 재장전 속도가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 같은 건가? 같은 것 같은데 무릎 보호대 때문에 방어구는 엄청 올라갔네요 방어, 방어도가 응, 갑시다 일단 내려가자고요 이거 혹시 단체로, 단체로 수행해야 되는 겁니까? 날 기다리고 있는 건가? 문 열어, 친구. 고, 고! 지역 채팅은 현재 비활성화 상태입니다. 채팅을 활성화해야 되는군요. 아 이게 다 같이 이동을 해야 되나 봐요. 영상 스킵은 안 되고요. Over there, there's a bar behind that building. Best whiskey sours in Manhattan. If we take this city back, I'll buy you a drink. Sorry. I m mean, when we take it back. Here it comes. 아, 터졌습니다. 아, 파티원채팅이 따로 있군요. 다리를 다치죠, 여기서. 둘만 남고 다 죽었어요. 정신 차리게, 친구! 죽지 마! 그렇게 수송당하는데. 교통체증까지 보여주네요. 이게 예, 만약에 로딩 렉이 걸리면은 하는 게 있답니다. 오우, 근데 넘어갔어요. 이야, 좋습니다. 드디어 만나게 되네. 서로 경로도 할걸. 성과 잠금 해제 완료. 요원 활성화. 아니 이 친구 눈 어떻게 했어? 어유 주사. 어. 눈눈 사격을 막 당했나 봐요. 그렇죠. 아저 헬멧에 사격 당했나 봐요. 네, TV죠. 아, 이제 이분들의 목소리 또 들리기 시작하는데. 이분들의 목소리를 꺼 드릴게요 좀 있다가 디비전 요원이 두명 타고 있다 JTF 6 8호기라네요 o

파티원이 같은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을 스피커에서 들리는 마이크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싱크 차이는 없네요. 그쵸? 그렇죠? 좋은 발견을 했습니다. 아, 조용하네요. 그리고 배경음에서 마이크 사용 가능을 아니오로 분명히 해뒀구요. 좋습니다. 그리고 그룹을, 그룹을 나가야 되는데요. 어떻게 나가죠? 그룹을 떠나는 방법은, 그룹, 떠나기. 오케이. 좋았습니다. 특수탄약을 사용하면 일시적으로 무기 효능이 증가합니다. V를 길게 눌러 소모품 선택 메뉴를 누르고, 글을 못 봤습니다. 오, V를 길게 누르니까 나오네요. 그쵸? 통조림 음식. 치유효과 40% 증가. 속구경 폭발탄. 범위 데미지를 줍니다. 허허. 뭐, 일단. 그래서 내가 해야 될 것은 뭐죠? 일단 아이템이 딱히 없는데요. 인벤토리가 초기화 됐나? 장착은 데미지 잘돼 있는데. 아, 캠프라서, 캠프라서 무기를 안 쓰는 건가 보다. 그쵸? 디비전은 제가 알기로는 한 10만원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나요? 여기 맵을 한번 파, 파악해볼까요? 허드슨 캠프라고 하고요. 음, 7만원이라고 하네요. 뭔가 맵 이동이 상당히 느리네요. 이맵 이동도 지금 설정이 따로 돼 있나? 감도가? 음, 유작법. 이건가? <laughs> 이거 같기도 하고. 음, 맞는 거 같네요. 자, 맵을 보면은, 첼시가 있네요 첼시 머레이 힐 다, 다크존? 네, 옥션에서 구매를 하면 좀 싸게 가능하실 것 같아요 제가 제도 저도 지금 그 생각을 했는데 요즘 제돈 주고 안 사잖아요 다 뭔가 좀 할인되는 걸잘 찾아서 구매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미션 갈 곳이 참 많네요. 일단, 이친구를 만나야겠죠? 이 안에 들어가야 되나? d e 에 c o 아 area. a 스 p e 여기 절차를 다 따라야 되나봐요. 그냥 돌아가면 어떻게지? 상관없나? 어이고야 미안해 망가트렸다. 괜찮아 새로 사 하나. 얼마 하잖아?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물론 난돈 없어. 뻔뻔 와 옷들 좀 봐. 어. PP must be one. 와 사운드 처리 들리세요? 응. 방호복 안에서 말하는 소리 다 들리네요 크 장난 아니네요 우리 친구는 뭐 하고 이 친구는 뭐하고 있을까요? 내가 망가뜨린 전등 만들고 있나? 여기는 딱 봐도 그거죠? 추모, 추모 행렬이 이어지는 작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세비야. 그리고 반가운 보급관이 있네요. <laughs> 보급관에게 판매할 만한, 어유, 총 비싸네요. 42, 42원이네. 글쎄요, 뭐, 저는 지금 저격총이 없으니까요. 유신 거 저격총도 팔까요? 호장구네요 안전 방송이네요. Visit New York. 캠프하우스턴, 나가는 곳 보급관이 현재 무기 보급관도 있어요. 무기 보급관도 한번 구경해보죠. 어 잠깐만. 근데 여긴 뭐지? 저 대원한테 가야.. 가야되죠? 거기 전에 한번 잠시 무기 보급관 좀 저격총 닮은거는 없네요 일단 Maybe next time. 그러게요. 좀 방독 관련된 게좀 필요한, 필요한 것 같습니다. 딱 봐도. 화생방 표시가 있는 거 보니까. 상황 보고 요청하기. 를 해도 될까요? 이 친구가 맞나? 어, 맞네요. 보조 미션 업데이트가 많이 됐습니다. 이 날씨는 지금보다 딴게 좋다네요. 그래서 뭐 어떡하라는 거지? 내가 뭘 했으면 해? 일단 보급을 받을까? 보급을 다시 받았구요. 범예. 를 보면은. 미션계열부터 볼까? 미션계요 가야될 곳이 상당히 많네요. 그쵸? 제일 먼저, 처음에 좀 만만하게 갈 곳이 상황판인가요? 상황판 가보죠 PC 게임 맞습니다 온라인 모드가 진행이 되네요 업데이트도 상당히 많고 아 야, 상황판을 읽어 가지고 맵을 업데이트 시키는 기능이 있나 봐요. 굉장히 좋네요. 보관함에다가 이렇게 맡기는 거군요. 그쵸? 장비가 한계가 있으니까 오, 좋네요. 음. 저런 호신용 이제 방어고 낮은거는 팔아도 될까요? 여러분? 아 맵이 확실히 열렸네요 그쵸? 맵이 열렸습니다 방어구를 좀 팔고 갈게요 제가 안쓸템 판매 음. t 조끼. 나중에 분양해서 좋습니까? 알겠습니다. 초반 거는 이제 파는 게 좋은 거 같네요. 보니까 들어보니. 어. 요건 제가 끼고 있는 건가요? 이벤토리 좀 확인해야겠어요 두개가 있는거죠? 1080 dps 짜리 장착한건 안뜨는건가? 네네 장착한건 안뜨나봐요 그쵸? 해군용으로 남겨놓을게요. 음, 좋네요. 쌍권총이요, 글쎄요. 요 위에 교전이 있네요. 저게 본부를 장악하십시오. 오호. 흥미로운 게 있네. 가까운 곳을 먼저 갈게요. 저기 먼저 가겠습니다. 길안내 따라서 가보도록 하죠. 갱신 시간이라는 게 있었나요? 일주일마다 어떤 갱신이 있나요? 디비전은? 무슨 시스템이 있나요? 랭크, 랭크 시스템 같은 건가요? 클리어 같은 거? 어떤 것에 대한 갱신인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아이템이 바뀌는군요. 예를 들어서, 뭐좀 조잡한 비교지만 사이퍼즈의 그 주화 리스트가 바뀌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까? <laughs> 일단 그렇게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이동하는 동안, 그러까 하나 홍보 좀 할게요. 저희 방송은 프리플로 PC 쇼핑몰 스폰 받고 있고요. 혹시 PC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저에게 문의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게 저희 방송 유튜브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뭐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이제 다른 유튜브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이 아프리카 보고 계신 분들은 유튜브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제가 하나 깜빡했네요. 잠시만요. 제가 다음 파트안 틀고 했네요. 여러분, 원래 다음 파트 틀고 하는데 데아 디비전 죠 다음 파트 같이 운영을 좀 할게요. 아이고, 이 재밌는 게임을 다음 파트 안 틀었어. 다음 파트도 틀어드렸습니다. 다음 파트 4000K고요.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 요청은 어떻게 보죠? 잠깐 제가 다른 창을 봤기 때문에 프레임 드랍이 있었을 거예요. 레버 비주로 하실 거면 교정 켜 하지 마시고 보조 미션과 미션만 깨시는 걸 추천드려요. 감사합니다, 좋은. 이 친구는 뭐지? 너 도움이 필요하지 않나, 자네? 사이퍼즈도 하죠. 이런 친구는 좀 도와주고 그런 건 없나요? 일단 이쪽 길로 갈게요. 잠시만요. 잠깐 프레임 드랍 있을 거예요.